안녕하세요. 나를 찾아주는 전문가 서윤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한번 이번에는 이걸 준비해 봤어요. 나를 찾으면 어떠한 변화들이 나에게 느껴질까요? 예, 첫째, 나를 찾으면 나를 믿게 됩니다. 어, 나를 믿는다라는 거는 음, 내가 원하는 거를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나를 믿는 거. 믿어도 돼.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것을, 또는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말로는 부자가 되고 싶고 돈을 많이 벌고 싶다고 얘기하지만 실상 내가 내 자신을 들여보면 두려움이 있단 말이에요. 과연 그럴 수 있을까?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근데 마음이라는 것은 확실하게 믿으면 확실하게 주는 게 있거든요. 나를 찾으면 변화되는 것은 내 안에 성공을 할 수 있는 나, 그리고 나를 믿을 수 있는 나. 그래서 믿으니까 용기를 낼 수 있는 나를 조금 만날 수 있다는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고요. 나를 믿는다라는 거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어요. 그렇지만 최소한 여러분이 원하는 게 있잖아요. 부자가 되고 싶다든지 날씬해지고 싶다든지. 날씬해지는 것도 여러분 정말 내가 날씬해질 수 있다라는 걸 믿으면 날씬해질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먹고 살이 찌면 어떡하지? 아, 또 많이 먹었네. 아, 오늘도 또 과식했네. 아, 오늘 너무 많이 먹었네. 이런 얘기들을 하니까 무의식은 그런 말들을 할 때, 음, 오늘 내가 주인이 많이 먹었다고 하는구나. 많이 먹었으니까 얼른 살을 찌워줘야겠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내가 이렇게 먹었지만 먹어도 돼. 어차피 나는 살이 안 쪄. 난 어차피 날씬해. 이렇게 믿으면 되거든요. 사실은 여러분이 여러분을 못 믿기 때문에 많은 힘겨운 과정들을 거치는 거지, 믿기만 한다면 굉장히 모든 일들이 수월해집니다. 예뻐지고 싶다, 날씬해지고 싶다, 성공하고 싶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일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가, 어, 하고 싶은 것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바램들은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확신을 갖고 당연히 그건 되지, 당연히 이건 될 수밖에 없어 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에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못 믿는 것 뿐이거든요. 어? 나 믿는데? 만약에 나를 믿는다면은 여러분이 뭔가를 하는 거에 있어서 걱정을 안 하게 돼요. 그냥 할 수 있게 되고 당연히 하는 거고, 그건 당연히 내 거고, 당연히 나는 부자로 살 거고, 이런 믿음이 생기거든요. 나를 찾으면 변화되는 것은 나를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가 많은 얘기를 해드린다고 해서 여러분이 직접적으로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나를 진짜 믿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는 저희가 이 탄으로 나를 찾으면 변화되는 것들에서 오늘은 나를 믿으면 돼. 정말 믿으면 돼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믿으면 꼭 이루어집니다. 제가 호언장담할 수 있어요. 저는 저가 못 믿었을 때도 저로 살아왔고 제가 믿었을 때도 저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믿음을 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는 이 탄으로 준비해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를 찾으면 변화되는 것들 계속해서 저희가 얘기해 드릴 건데요. 여러분이 믿으면 모든 것들은 이루어집니다. 저는 컬러 심리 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여러분이 좀 더 행복해지고 편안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길라잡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이 탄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